어이씨, 샤코만 죽여, 왜? 나는 공격 하나도 안 해!
<laughs> 너 위험이.
차별이야! 아이고, 왜 타!
<laughs>
해라.
이런 걸.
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요?
이거 누구야? 얘네 누구야? 어, 무서워요.
야, 막아줬어.
오, 오!
반응속도 죽이지 그냥.
네. 어,
반응속도 성공.
어때요 방금?
나이스.
어, 타버렸어.
하고 도망가.
어, 잘했어.
잘했어.
나 이거 먹고.
난 째고.
에라이 자식들아, 그냥 죽여버리고.
나이스.
이거 어떻게 이겼나?
야, 이거 어떻게 이겼냐?
<laughs> 어이, 똥쓰레기 조합을 어떻게 이겼지 우리?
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근데 탈론이 좀 잘 끌리긴 했어.
탈론이요?
아, 탈론이란다, 타릭.
안 해?
<laughs>
알려줘. 어떡해.
어쩔 건데 그거 쓰면 어쩔 건데.
쟤는 샤코 덫을 <laughs> 무조건 부셔야 돼.
와우. 야, 뭐야. 근데 쟤네 좀 나중에 빡세겠다. 노틸 어떻게 잡냐?
어, 살린다. 아, 안 되나?
오,
아, 못 잡나? 어, 살렸는데?
뭐야?
살렸는데 왜 살렸잖아.
뭐야? 살렸는데 왜?
어이가 없네. 4명 죽여야 되는데.
강심 파이크 어떤데?
강심 파이크? 근데 그 공격력 증가하잖아요 얘는 패시브 때문에.
그니까.
개사기 아니야 그러면?
한번 가보자.
얘부터?
얘부터?
얘부터가 어딨어 그냥.
<laughs>
그런 거
또. 무서워요. 어이씨, 샤코만 죽여, 왜? 나는 공격 하나도 안 해!
<laughs> 너 위험이.
차별이야!
알아서 공격해드릴게요 그러면.
뭔 소리야.
이거 뭐, 이 떡소리 뭐야? 아이고, 왜 타!
<laughs>
<laughs> 얘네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
아. 아이고, 타버렸다. 아, 잘 탔다.
아우, 까비.
아, 사기잖아요.
개사기인데 이거? 쌈이라 다리?
응.
야, 이거 한 마리도 못 잡아. 아,
아, 네.
피가 안 달아.
너무 몸집이 커.
우리 골,
무르프.
징벌거리지 마.
이게 형이 잘 빠져나가야겠다.
인생은 실전이니까.
내가 물리면 조금 빡세서.
형이 궁으로 끊어줘야 돼요 이거.
아,
힘내보자.
아, 이 사람들 만나기 싫다. 꽃 먹어야 되는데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세?
<laughs> 어? 강심?
아이, 아!
<laughs> 재밌다. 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때렸어, 때렸어. 나이스!
나이스!
야, 이거 한 마리도 못 잡네.
아, 우리 한 번도 못 이기네.
이거 구프 챔피언 괜히 먹었다. 한 번도 못 이긴 게 문제가 아니야. 한 명도 못 죽였어 지금. 쟤 간디야 지금 뭐?
맞아.
간디. <laughs>
전멸난사.
그거 해라.
전멸탄 좋.
맞아.
형, 근데 얘네가 오래 싸우면 저 너무 좋거든요? 극악무도라서.
와, 또 얘네야?
아, 오케이.
아, 난 맨날 쉔궁이야. 어. 왜 맨날 쉔궁 주는 거야? 도대체?
이블린 공이다.
아니, 왜 맨날 쉔궁을 주지? 졸라 불쾌한데?
어.
일단 한 명 컷.
음.
너 되냐?
뭐가? 하나도 못 죽냐 어떻게?
잡았어요.
나이스.
어때요, 방금?
야, 나 공격력 추가가 115인데?
잘.
이상한데?
무조건 진짜 준비할 때는 일하는 거야.
아, 153인데?
우리 또 이상한 거 했다. 아, 얘네가 살짝 무서운데, 이제. 나이스.
빵이야.
뭐 빵거
응, 내가 먹어주고.
딴 거 그거 아니야.
어?
아, 저거 식물 때려서 그렇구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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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내가 부셨는데, 그거.
와, 드디어 죽였다.
와, 역시 얘네가 힘들다.
오케이, 나 한 마리 죽였어.
아, 개새끼 한번 보고 싶었는데.
이상하다.
아, 아, 저리 가. 파이크가 왜 둘인 거야?
중국 사람인 줄 알았어.
아, 진짜!
어, 저리 가.
졸라 세네.
아, 전혀 안 눌렸어. 아, 전혀가 안 눌리냐 이게.
아니, 파이크가 둘이서 괴롭혀.
형, 이거. 나이스 나이스.
어!
오!
아이고.
어.
우와. 뭐야, 우리 한 턴 더 살아?
와, 주문력의 25%에 해당하는 스킬 가속 유레카.
나는 조그만 샤코가 됐다.
와, 미쳤다 지금.
와, 나도 유레카.
좀
이거 뭐야?
와, 오빠, 이가 3초야!
아니, 야, 잠깐만, 너 스킬 가속 277 뭐야?
오빠, 이거 봐!
야, 저거 뭐야? 쟤네 갑자기 1등 하겠는데?
어?
베이가 200 살짝 선 넘는데
오빠, 궁이 20초야!
아니, 잠깐만, 너 지금 말투가 되게 기적의 검 같아.
저거는.
아, 오빠 작아졌구나. 그거 하면 이동 속도랑, 아!
와, 못 잡았어.
야, 바보야.
나 마트리오시카긴 해.
어. 아니, 점멸도 안 써지고, 조냐도 안 눌려.
오케이, 잡았다 일단.
이걸로.
나이스. 형, 저도 스킬 가속 미쳤어요 저도.
나이스. 왜냐, 나 몰왕이거든.
안 돼, 못 살았어.
스킬 가속 봐봐요. <laughs>
진짜.
안 돼. 오!
요거. 아, 진짜.
나이스. 아우.
아,
와, 쟤네 빡센 거 봐. 이거 양 진짜 빡센데.
진짜 엘비 같으면은 이거 잡았네.
<gasps> 와, 힐 되는 거 봐.
와,
잠깐만요. <laughs> 시간의 의미가 있나 이거?
의미가 없을 것 같아.
이제 그냥 포션 있는 거 다 사야 돼요.
아.
신발 팔아버릴까 그냥. 신발을 팔고
신발 팔고
저 한 번에 못 잡을 텐데.
일단 때려야 돼요. 그래도.
초가스 궁이다. 좀 맛있는데? 이거 초가스 궁 갔다가 바로 씹으면은 어떻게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?
잠시만요. 좀 기다렸다가.
초가스 궁으로 원컵 내면 할만하거든?
어? 안 움직인다고?
아, 물었는데.
어, 나이스.
오! 화영.
오히려 좋아.
저 이제 살리겠다. 안 죽이면.
무슨 소리야?
아, 안 되지,
오!
나이스!
자식들아. 어? 어디?
초가스 공이 좋았네.
무, 무슨 소리야?
적재적소에 나와가지고.